국내 유일의 공적 퇴직연금 기금제도 근로복지공단 푸른씨앗을 소개합니다. 푸른씨앗이란 30인 이하 중소기업 근로자의 안정적인 노후생활 보장을 위하여 사업주와 근로자가 납입한 부담금으로 기금을 조성, 운영하여 근로자에게 퇴직급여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삼성자산운용과 미래에셋증권이 전담 운용하여 매년 성과를 올리고 있는 푸른씨앗은 0.64%로 시작하여 3년 만에 18.84%까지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는 푸른씨앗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 전국을 돌며 다양한 기관과 단체를 만나 푸른씨앗의 독보적 이점을 적극적으로 알리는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업장과 여러분의 소중한 퇴직연금 적립금이 푸른씨앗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은 협회, 단체, 유관기관은 지금 설명회를 신청해주세요. 근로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퇴직연금을 위해 푸른씨앗이 달려가겠습니다. 푸른씨앗 가입하고 국가지원금도 받으세요.